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이키라고 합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유튜브 채널을 개방할 거고요. 네, 계정 하나 유튜브가 제 멤버들과 함께하는 유튜브가 있을 테니까 유카게임 유튜브 많이 찾아주세요. 그러면 유카게임입니다. 정확하게는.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 덱은 유의한 카드입니다. 제 덱 같은 경우는 광암덱이고, 광암덱은 총 40장입니다. 태풍, 마법효과의 화살, 파괴룡 간디라, 좀비 캐리어, 욕망과 겸허의 항아리, 도플워리어, 드래곤 제각의 선율, 이 친구 이름이 뭐였더라? 다크레드 인챈터, 블레이드 나이트, 미스틱 바디, 주 캐릭터죠. 카오스 솔저 개벽, 조율, 카오스 엠페러 드래곤 종언, 기뢰하, 흑마술의 베일. 흑마술의 베일 같은 경우는 종언 덤핑하려고 넣어놓은 거예요. 이제부터 뭐 광암 캐릭터들 튜닝 서포터, 제넥스 뉴트론, 추억의 그네, 자업자득, 카오스의 의식, 경량화, A 제넥스 버드맨, 사이버 드래곤, 리빙레드가 부르는 소리. 일단 3장인데 한 장 어디 갔죠? 원포원, 카오스 솔저, 이펙트 빌러, 세 번째 거 나왔다. 리빙레드가 부르는 소리, 언론 싱크론, 마도 계약의 문, 레벨 스틸러 하고 또 레벨 스틸러 2장, 어리석은 매장, 크리보, 성스러운 방어막 거래 힘, 카오스 솔저 개벽 2장. 이제 이러면 카오스 솔저 개벽은 3장 들어간 거예요.
카오스 소서러, 홀리 엘프, 죽은 자의 소생, 고대 크림즌 에이프입니다. 일단은 저에 대한 소개를 먼저 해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유카겜이라는 채널을 운영할 것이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따로 개별 영상을 제작합니다. 유카겜의 멤버이자 대장이 될 것이고, 제 친구들 같은 경우는 3명 정도 다 참여합니다. 그리고 유희왕 카드와 게임을 주로 할 것이고요. 이 채널도 그럴 것 같습니다. 뭐 다른 건 그렇게 없고요. 가끔씩 일상 영상이나 재밌는 개그 영상도 올릴 거고 꽁트 영상 이런 것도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들은 구독, 저는 구독자 80명이 목표입니다. 80명에 닿게 되면 뭐 저 혼자 파티라도 할게요. <laughs> 어쨌든 그리고 유카겜 유튜브에서 80명에 닿게 되면 제 멤버 중에 김레드란 멤버가 있거든요. 그 사람의 이름이 왜 김레드인지 한번 썰을 풀어볼 것이고요. 지금 영상은 계속 편집 중일 거예요. 뭐라는 소리냐. 네. 저 지금 얼굴이 반쪽 잘려가지고 나오죠? 얼굴은 어차피 유카겜에서 할 테니까 유카겜 보시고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요. 유카겜 유튜브에서는 일주일에 3번 정도, 제 유튜브에서는 일주일에 2번 정도 영상이 업로드 될 테니까 잘 봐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바이바이!